내년도 이 메타버스 종목의 전망 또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모든 메타버스라고 하는 모든 기업들이 다 돈을 버는 건 아니에요.
한 주간의 사회경제 뉴스를 짚어보고 투자 포인트까지 알아보는 시간, 이뉴스의 조현민입니다. 자, 오늘도 위키트리 김하민 기자님과 E트렌드 박창윤 이사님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인데요. 우리 경제계에는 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또 투자자들은 어떤 포인트를 우리가 가져가면 좋을지 지금부터 이 뉴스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외 메타버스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상장지수 펀드들이 최근 인기를 얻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삼성자산운용과 미래에셋자산운용이 최근 메타버스 관련 이티에프를 연달아 내놨는데 두 상품 모두 출시 사흘 만에 순자산 일천억 원을 나란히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네, 메타버스의 인기가 이티에프로도 이어졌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개인 투자자분들도 이티에프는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래도 먼저 이티에프가 뭔지 좀 용어에 대한 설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TF, 즉 상장지수펀드는 주로 주가 지수나 채권가 지수 등 특정 지수를 추종하여 거래소에 상장된 펀드입니다.
음,
펀드처럼 여러 자산을 모아놓아서 리스크 분산 효과가 있고 주식처럼 필요할 때 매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준이 되는 기초자산 가격이 오르면 ETF 가격도 함께 오르는 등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개별 기업에 대한 이해가 많지 않더라도 주식 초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이 순자산 일천억 돌파를 한 메타버스 이티에프는 어떤 걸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먼저 삼성자산운용이 이십이 일 상장한 상품 같은 경우에는 미국 메타버스 기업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애플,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메타플랫폼스, 아마존, 로블록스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상품 같은 경우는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 등 전 세계 상장기업 가운데 메타버스 관련 사업 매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 넘는 종목이면서 동시에 시가총액이 상위 오십 퍼센트에 드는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는 엔비디아, 유니티 테크놀로지스, 마이크로소프트, 어드밴스드마이크로디바이시스, 대만 TSMC, 퀄컴 등이 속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ETF 투자가 열풍을 일으키고 있지만 그래도 주의해야 할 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뭐 이티에프도 상장지수 펀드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펀드라는 것 자체가 뭐 성과에 연동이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냥 뭐 펀드 투자해가지고 뭐 여기에 대해서 원금 뭐 이런 부분 기대를 하면 안 되겠죠.
네.
원금을 보장해주는 상품이나 혹은 여기에 따라서 성과에 연동이 되어서 수익이 결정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성과 연동형 상품으로 우리가 은행 예금 넣어놓고 이자를 받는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음.
투자에 절대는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 생각을 하시고요.
다만 이티에프라는 것 자체가 상장지수 펀드이고 메타버스 이티에프라는 것 자체는 이와 관련되어서 메타버스라는 이런 산업과 섹터에 우리가 투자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수급으로 끌어올릴 때는 수익 자체가 큰 폭으로 올라가는 부분이 있지만, 즉 돈이 지금 계속해서 어, 선순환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사는 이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지만, 이런 부분 자체가 어느 정도 향후에 성장에 대한 노이즈가 나온다든지 성장이 꺾이는 모습이 나타나게 된다면 또 급락하는 모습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스타일 ETF 이런 쪽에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좀 주의하실 필요도 있다는 것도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요, 음, ETF 투자 이런 쪽 같은 경우를 음, 많은 어, 주린이 분들이라든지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투자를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주식에 대해서 직접 투자, 바로 접근하기에는 어려움이 따르는 게 사실이거든요. 다만 우리가 ETF 투자를 할 때 지금 당장 현재 유행하고 있는 것만 쫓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이티에프라는 것 자체가 분명히 인기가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만들어졌고, 추가적으로 사람들의 수요, 자금이 몰리는 가운데 이에 따른 프리미엄 자체가 붙어가지고 많이 올라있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투자하실 때 있어서는 내가 프리미엄을 상당 부분 주고 사는지 여부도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실제 주식을 사기는 쉽지가 않지만 이티에프는 자연스럽게 분산하는 이런 분산 투자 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시고 거기에서 또 경험도 쌓고 이런 또 성과 이런 부분도 함께 공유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유행을 쫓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긴 했지만 그래도 이 메타버스는 올해 유행처럼 메타버스의 해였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내년도 이 메타버스 종목의 전망 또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연말을 맞아서 메타버스 ETF 이런 것들도 꾸준히 출시가 되는 부분이죠. 지난주에 삼성자산운용 그리고 어, 미래에셋자산운용 쪽에서 ETF 사 종이 나왔죠. 글로벌 ETF 사 종이 출시가 되었고 벌써 지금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천억이 넘는 이런 자금을 모집하는 ETF 이런 것들도 나오고 있고, 그리고 대략 한 두어 달 전쯤에 나왔었던 메타버스 ETF 관련 경우에도 한 달 동안의 수익률이 뭐 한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다고 하죠. 그러면서 관련된 종목들의 주가가 마찬가지로 ETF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사가는 가운데 주가가 하염없이 올라가는 모습 자체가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물론 십일월 말부터 이런 부분에 따른 조정이 나타나면서 지금의 수익률 자체는 좀 비교를 해보아야겠지만 당장의 ETF 이런 부분 관련해서는 전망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상당히 내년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주요 기업들 같은 경우도 ETF 아, 메타버스 관련돼서 도입을 서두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국내 기업들, 뭐 해외에서는 앞에서 말씀을 해주셨죠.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애플, 그리고 구글이죠. 구글은 뭐, 모회사 알파벳 이런 쪽과 더불어서 페이스북은 사명을 아예 메타로 변경을 했잖아요. 그리고 트위터 잭도시 창업자가 가상자산 쪽으로 넘어가면서 관련되어서 메타, 메타버스나 엔에프티라든지 관련되어서 관련 사업을 진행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주요 기업들이 현 시점에서 메타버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이고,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죠. 에스케이는 앞으로 모든 사업을 에스케이 스퀘어를 통해서 이런 부분을 얘기를 했는데 모든 사업을 메타버스와 연결짓겠다. 대기업 에스케이도 참여하는 모습이고, 네이버 카카오는 말할 나위도 없겠죠. 그리고 최근에 삼성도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관련된 서버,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역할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메타버스 관련되어서 중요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 현대차 그룹에서는 내년도 일월 신년회를 메타버스를 통해서 진행을 한다고 해요. 즉 세상이 달라지고 있는 부분 자체를 대기업군들도 인식을 하고 있고요.
오.
이 부분 자체가 반영이 되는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년도 이에 따른 전망 자체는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모든 메타버스라고 하는 모든 기업들이 다 돈을 버는 건 아니에요. 소위 플랫폼 기업이라고 하는 글로벌 이런 독과점적인 이런 플랫폼 빅테크 관련 기업들이 이에 따른 성과를 대부분 가져갈 것으로 예측이 되는 가운데 우리나라 관련된 대기업과 중소기업들이 얼마만큼 선전을 펼칠 수 있을지 계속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이버 Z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 제페토 같은 경우는 확실히 플랫폼 역할을 하고 있는 쪽이고, 카카오 그라운드 X를 통한 관련된 사업을 진행하는 방향이라든지 앞서 말씀드렸던 에스케이그룹 그리고 삼성그룹, 엘지그룹을 위시한 현대차 그룹 등 어떤 식으로 내년도 사업을 전개해 나갈지 저도 계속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년도 이 메타버스 전망까지 저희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내년에도 메타버스가 흥행을 이어갈지 투자자분들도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